안녕하세요, 랑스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중국 낚싯대인데요. 저도 몇 개 구매해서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일단 가격이 너무 착하고 가격 대비 품질도 좋아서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제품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 보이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이런 화면이 보일 텐데요. 혹시나 아직 알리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보이는 카드를 통해 가입 후에 영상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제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낚싯대의 길이부터 보시면요. 2.7m부터 10m까지 총 10개의 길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낚싯대 길이에 따라서 가격도 틀려집니다. 2.7m는 국내 낚싯대 칸수 기준으로 1.5칸 정도 되는데요. 계산하는 방법은 한 칸이 1.8m 정도 됩니다. 여기 보이는 길이에서 1.8m를 곱해주면 국내 기준 칸수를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5.4m면 여기서 1.8m를 곱해주면 3.0이 나오죠. 그러면 국내 기준으로 30대 정도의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시는 칸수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제품 설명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추가로 제품을 사면 기프트 용품을 주는 게 있어요. 낚시찌, 이건 내림찌이고 이거는 찌 멈춤 고무, 그리고 피싱 라인 줄을 주고요. 그리고 non-slip strap이라 그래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위에 붙이는 테이프 같은 건데, 이 용품들은 크게 유용하지는 않고 여기서 제일 유용한 게 1번대랑 2번대를 추가로 줘요. 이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 사실 중국에서 구입하는 낚싯대는 국내 낚싯대와 호환이 되지 않아서 AS나 이런 걸 받기가 힘든데 추가로 여유분으로 1, 2번대를 하나를 더 주기 때문에 망가지거나 했을 때 교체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마개를 좀 강화했다고 나오는데요. Full metal stopper라 그래서 이 뒷마개예요. 뒷마개가 원래 고무로 되어 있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이걸로 메탈로 교환을 해서 좀 더 강하게 보완을 했다. 그리고 카본 필름을 입혀가지고 제품의 강도가 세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게 제품의 제원이에요. 여기 좀 전에 보신 미터에 따라서 제원이 나와 있는데 5.4m를 기준으로 볼게요. 섹션은 절수를 나타낸 건데요. 총 9개의 절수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국내 낚싯대 같은 경우는 5.4m면 30대 정도면 한 6절, 5절 정확히 제가 모르겠는데 국내 낚싯대에 비해서 절수가 많아요. 이게 좀 국내 낚싯대랑 중국 낚싯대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9절이고, 이거는 접었을 때 길이에요. 77cm로 아마 전부 다 동일하죠. 그리고 이 부분은 패스하시고, 이거는 무게를 나타내는 건데 5.4m 30대 기준으로 146g이라고 나와요. 근데 제가 직접 구매한 거를 재보니까 160 초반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마 이 그람수 차이는 위에 보이시는 아까 그 뒷마개 무게 차이인 것 같아요. 뒷마개 무게를 뺐을 때 무게를 잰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실제 길이는 5.3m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거의 비슷하게 맞는 것 같아요. 5.3m 정도 되고, 뭐 실측하는 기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셔서 여기 보이시면 첫 번째 페이지에 상품 이 얼마나 강한지 테스트한 영상이 있어요. 영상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네, 이런 식으로 영상에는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데 실제 제가 필드에서 써본 결과 웬만한 잉어, 붕어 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물론 제압하는데 이런 거에 있어서 국내 낚싯대랑 조금 손맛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 감안하시고 이 정도 가격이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서브대로 쓸 수 있는 낚싯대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릴게요. 5.4m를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제품을 선택하시고 5.4m 선택하시고 이렇게 빨간색이 떠야 선택이 되신 거예요. 이것도 다시 누르시면 13.5달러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상점에서 추가로 주는 쿠폰이 있어요. 이 쿠폰을 받아서 지금은 제가 쿠폰을 받아서 지금 여기 뜨진 않는데 10달러 이상 구매 시 1달러 할인 쿠폰이 있어요. 그거를 받기를 눌러주세요. 이것들도 뭐 받으셔도 되는데 10달러 이상 구매 시에 1달러 할인이니까 이게 13.5달러니까 1달러 할인되면 12.5, 0.5달러로 할인이 되겠죠. 이 쿠폰을 받으시고 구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배송 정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적으셨을 테고 안 적으셨으면 가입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길 추천드리고, 그리고 배송은 무료 배송, Aliexpress standard shipping으로 배송되기 때문에 무료로 배송되고, 아까 좀 전에 제가 그 select 쿠폰, 스토어 쿠폰을 1달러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게 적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10달러 구매 시 1달러 할인되는 거가 적용이 돼서 총 13.5달러에서 12.5달러로 되신 걸 보실 수 있죠. 자, 그러면 select 쿠폰은 자동으로 여기 적용이 됐고요. Aliexpress 쿠폰은 제가 가지고 있는 쿠폰이 자동 적용된 부분이에요. 제가 10달러 주문 시에 5달러 할인되는 쿠폰이 있는데 그 부분이 적용이 돼서 총 금액은 7.05달러가 됐죠.
솔직히 국내에서 30대를 우리나라 돈으로 7,500원 정도에 구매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 정도의 퀄리티가 있는 제품도 없을 거예요. 이 정도 가격이면은 하나쯤은 서브대로 가지고 계시고 있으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주문을 누르시면 끝납니다. 영상 하단에 제품 링크는 올려놓겠습니다. 혹시 제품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